이어서 약 300m 전방에서 우측 방향입니다.
자, 지금부터 보고 계시는 영상은 아이나비RS+ 마하 제품이
우측 방향입니다. 다시 말씀해 주세요.
고속도로 주행 모드로 진입을 해서 현재 작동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음성 입력 종료.
자, 음성인식 기능은 호출을 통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현재 설정이 되어 있는 상태며, 주행 중에는 버튼을 조작을 하는 것보다 호출을 해서 사용을 하는 것이 더 안정적이기 때문에
다음 안내소까지 정상입니다.
제한 속도 60km입니다.
음성인식을 호출을 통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조작을 하였습니다. 자, 보시는 영상과 같이 현재 고속도로 주행 모드로 진입을 했을 때는 우측에 보시면 고속도로 주행 상태에서 표시가 되는 고속도로 정보가 표시가 되도록 되어 있으며, 이 정보는 톨게이트 그리고 휴게소 등에 대한 위치가 표시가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또한 속도 정보가 맵상에서 표시가 되어 있고 경로 표시가 함께 표출이 되도록 되어 있으며, 고속주행 모드에서는 기본적인 정보가 표시되는 좌측의 메뉴들은 워터마크 형식으로 투명하게, 반투명하게 보이도록 되어 있습니다.
약 500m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자, 보시는 것처럼 안전운행 주의 구간 안내 표시는 속도주의 같은 경우에 어느 정도 거리가 남아있고 몇 킬로를 측정하는지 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정보를 확인을 하면서 주행을 하기가 수월하게 되어 있습니다.
잠시 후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그래서 안내를 받는 목적지까지 안전한 운행이 가능하도록 기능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아이나비RS+ 마하 제품이 고속도로 주행 시 표출하는 정보를 함께 보셨습니다. 감사합니다.